Than we tend to assume. It just means doing anything well, excelling at something.
오늘은 한미사이언스, 이녹스, 이랜시스를 분석합니다. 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황입니다. Put call ratio 오늘은 콜이 더 많았습니다. 실제 basis가 0.59였습니다. 이 값은 0.33이라는 기준값보다 높죠. 말을 바꾸면 오늘은 프로그램 매수가 꽤 들어왔을 것입니다. 오늘 콘탱코였고요. 콘탱코 있던 만큼 매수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프로그램 매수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한미사이언스 재무표입니다. 재무상으로 우량주이자 고평가 상태입니다. 림값 할인율은 0.76인데요. 이것은 오늘 국고채 3년물 금리였던 1.48보다도 낮습니다. 반 정도밖에 되지 않죠. 그래서 림값 이자율, 할인율은 고평가 상태로 보겠습니다. 한미사이언스 고평가입니다. 이녹스 재무상 우량주이고 고평가 상태입니다. 림값 할인율은 5.43%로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이랜시스 재무상 우량주의 고평가이고 림값 할인율은 6.88%로 이것도 낮지 않습니다. 체결 강도 보겠습니다. 한미사이언스 체결 강도가 100을 넘었죠. 종가상으로. 그래서 종가상으로 봤을 때 강세장이었습니다. 이녹스도 체결 강도가 144.54로 100을 넘어섰습니다. 종가상으로. 그래서 종가상으로 강도가 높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강세장입니다. 체결 강도 이랜시스 100을 넘어섰습니다. 즉 매수 체결이 좀 강했고 좀 강세장 정도로 정의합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우엔 업종 차트 하나씩만 보겠습니다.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반등을 했습니다. 종합은 상승장을 이어갔고요. 코스닥도 코스피보다 좀 더 강합니다. 상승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미사이언스부터 12개의 지표와 차트들을 가지고 분석을 하겠습니다. 기본 차트 상승장이고요. 선차트에서도 상승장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플로우 차트 역시 오늘도 그렇고 상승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EQ 볼륨 차트의 EQ 일봉, 이것도 상승장 시그널, 그리고 내일도 강세장을 이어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한미사이언스 금일 차트, 여기에서부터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장입니다. 대기 매물 보시면 일단 최대 매물대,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매물대를 벗어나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강세장을 이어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일목균형표 주봉이 구름대 위에 있고요. 기준선 전환선은 현재 크로스가 된 것으로 보이고, 후행스팬은 주봉들 틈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강한 상승장을 보기엔 좀 무리가 있지만 stochastic slow가 매수 시그널 위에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것은 매수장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일목균형표 매수 시그널입니다. 삼선전환도 상승장이고요. MACD 역시 강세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미사이언스 삼선전환도상으로는 강세 상승장입니다. 역시 곡선 이렇게 움직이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은 매수 시그널입니다. 정확하게는 매수 전환 시그널입니다. 양선인 X표가 쌓이고 있습니다. 상승장이죠. 렌코 차트와 가기 차트인데요. 렌코 차트 강세이고 가기 차트도 강세입니다. 상승장을 보겠습니다. 한미사이언스 11개의 차트와 지표들은 모두 상승장, 강세장 시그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8개의 지표들을 보더라도 요거를 제외한 나머지 7개의 지표는 다 상승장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한미사이언스 차트와 지표들로는 모두 상승장, 강세장 시그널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보겠습니다.
이녹스 봅니다. 역시 12개의 차트와 지표들입니다. 일단은 이녹스 기본 차트 상승장입니다. 선차트 역시 상승장이고요. 이녹스의 플로우 차트 역시 오늘도 그렇지만 상승장 시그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EQ 볼륨 차트 EQ1봉도 강한 상승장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녹스 그물 차트인데요. 역시 상승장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기 매물 차트 최대 매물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매물대까지 모두 올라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상승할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대기 매물 차트로는 상승장 가능성이 더 많은 것으로 보겠습니다. 일목균형표 구름대 위에 주봉이 있고요. 기준선 전환선도 정배열인 것으로 보이고 후행스팬도 뒤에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stochastic slow도 강세죠. 그래서 일목균형표 상승장 강세장입니다. 삼선전환도 강세고 MACD 역시 강세입니다. 상승장이죠. 일단 방향성을 보시면 역시 곡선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매수 시그널이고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매수 지속 시그널입니다. 이녹스 PNF 차트 X선 양선이 쌓이고 있습니다. 이녹스의 렌코 차트와 가격 차트 둘 다 상승장입니다. 이녹스의 지표들입니다. 8개 중에 거래량을 제외한 나머지 지표들은 모두 다 상승장 시그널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녹스의 앞에 보았던 11개의 차트들은 모두 하나같이 상승장 시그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녹스도 한미사이언스처럼 상승장 시그널로 보겠습니다. 강세장이기도 합니다. 이녹스 상승장의 강세장입니다. 이랜시스 봅니다. 일단 기본 차트 상승 중이고요. 선 차트도 상승 중입니다. 그리고 플로우 차트도 상승장을 이어가고 있고요.
EQ10 패턴으로는 상승장 이어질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그리고 잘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상승장 시그널도 있는 것으로 보겠습니다. 금일 차트 상승장 시그널이 유효하고요. 대기매물 최대 매물대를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현재 있는 매물대는 좀 약하죠. 그래서 상승장 이어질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구름대 위에 주봉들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 기준선 전환선은 정배열이고 후행스팬은 따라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stochastic low도 매수 시그널이 진행되고 있죠. 그래서 이랜시스의 일목균형표는 상승장으로 보겠습니다. 삼선전환도 강세고요. MACD 역시 상승장입니다. 그래서 이랜시스의 삼선전환도는 강세장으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역시기 곡선 역시 이렇게 움직이는 건 매수 시그널입니다. PNF 차트 플러스, 즉 양선들이 쌓이고 있죠. 상승장입니다. 거기에 렌코 차트와 가기 차트 모두 상승장 시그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랜시스의 8개의 지표들입니다. 보시면 요거하고 요것만 좀 문제가 있고 나머지 6개는 긍정적입니다. 이랜시스도 앞에 종목과 마찬가지로 다 상승장의 강세장 시그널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랜시스도 상승장으로 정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선플과 광고까지 많이 부탁드립니다. 참고 자료를 보겠습니다. 사용자 검색식입니다. 한미사이언스의 관련 테마들입니다. 여기 보시면 세 가지가 떠 있습니다. 이녹스 역시 세 개의 관련 테마가 있고요. 이랜시스도 관련 테마가 있습니다.